어, 오늘 주제는 어, 사람들이 기독교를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리, 그, 멕시코에서 이제 은이 난다고 그러니까 이제 스페인 사람들이 이제 그쪽으로 많이 갔죠. 그래가지고선 이제 그 <clears throat> 카리브해에 있는 이제 섬들을 막 그 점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아이티 섬이 있었는데, 어, 이 아이티 섬에 이제, 이제 그 스페인 군사들이 와가지고, 어, 뭐 족장, 어, 뭐 부족들을 갖다 몰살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그 최후까지 막 그 저항을 했던 그 족장을 이제, 어? 그 단두대에 세워가지고 이제 화형을 이제 시키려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군인들은 어, 선교사를 한 명씩 데리고 갔대요. 근데 이제 선교사가 이제 그 족장이 이제 네가 화형을 당하기 전에 어, 세례를 받으면 천국에 갈 수가 있는데 세례를 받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족장한테 물었어요. 그랬더니 족장이 <clears throat> 어, 니네 군인들은 아무 죄도 없는 잘못이 없는 어, 우리 부족들을 막 죽이고 내 와이프와 내 딸들을 감금하고 죽였는데, 어? 그리고 모든 재산을 불사르고 다 빼앗아 갔는데 그 사람들은 천국에 갑니까? 그리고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어, 선교사의 대답이 예, 그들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으므로 그들은 천국에 갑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족장이 나는 그런 군인들과 함께 갈 수 없으므로 천국에 가지 않겠습니다. 세례를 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대요. 뭐, 어? 천국을 가지 않겠다는 충분한 그 이유가 되지 않, 않겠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그, 어, 흔히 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 어떤 분이 이제, 그, <clears throat> 어, 사람을 만나서 <clears throat> 이제, 어, 어, 우리 교회에 가요. 그랬더니, 어, 저는 교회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왜 교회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는요, 어, 저는 어머니를 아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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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데 저희 어머니는 교회를 다니시지 않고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면 제가 교회에 가서, 어, 천국에 만약에 가면은 저희 어머니를 생전 만날 수가 없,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지옥에 가서 어머니를 만나 뵙겠습니다. 라고 교회 가는 것을 거절했답니다. 어, 인간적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는 거, 어, 있는 거예요. 그 교리가, 교리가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건 뭐 제가 직접 경험했던 얘기를 이제 말씀드릴게요. 이제 어떤, 제가 이제 교회에 다닐 때예요. 이제 그 미국 분이 이제 오셔서, 어, 이제, 어? 그 교회를 이제 어, 가세요. 그러고서 이제 했어요. 그랬더니 정색을 하면서 저에게 질문을 해요. 어, 마리아가, 어? 동정녀 마리아, 그러니까 마리아가 청, 어, 처녀인데 성령으로 잉태했다고 했는데 그렇게 성령으로 잉태한 것을 믿느냐라고 저보고 질문을 해요. 그래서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믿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랬고 얘기했더니 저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You are mentally insane 그러더라고요. 그냥 너 그거 믿으면 정신병자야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그 당시에는 충격을 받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거를 안 믿으면은 이제 믿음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거를 진짜 믿으면은 어, 정신병자라고 얘기해도 과언은 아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그 이제 교회를 떠나는 보편적인 이유는 뭐냐면 과학의 발달입니다. 과학의 발달로 모든 것이 예측이, 아, 모든 것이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많은 것들이 예측 가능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희들이 이제 그 팬데믹 기간 동안 삼 년 동안 아, 바이러스가 어, 무엇이고 백신으로 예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그, 어, 어, 가는 곳에 가면 안 된다. 이걸 이미 들었어요. 왜? 예측이 가능하니까 생긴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어, 팬데믹 어, 동안에 진짜 많은 유튜브에서 무슨, 무슨 말이 나왔냐면은 중세 시대에 페스트가 유, 어, 유행해가지고 어, 유럽 민족의 삼분의 일이 죽을 정도로 페스트가 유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페스트에 걸리지 않고 예방을 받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 성당에 갔죠. 근데 성당에 갔는데 성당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었다 라는 그, 그런 유튜브가 많이 있었는데, 어, 사실이죠. 어, 그런데 지금은 이제, 어, 어, 뭐, 어, 성당이고 교회고 이제 절이고 이제 가지 말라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지 않게 됐죠. 왜? 예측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예측 가능해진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아, 이제 출산율입니다. 아, 과거에는 애들이 태어나도, 어, 언제 죽을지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아, 어, 자식을 많이 낳아야, 낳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자식이 많아야 농사 짓는 거 이런 거에 굉장히 편했으니까 자식을 많이 낳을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 얘가 뭐 어, 무슨 나쁜 병에 걸렸습니다. 어 그러면은 낙태도 이제 뭐 가능할 수 있고요. 피임도 가능하고 막 이런 것이 발달하다 보니까 출산율이 적어지게 되니까 이제 어 이게 팽창 교회가 팽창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근데 이제 가장 최근의 경향입니다. 성경과 고대 역사와 고대 유물을 비교 분석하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하는 것이 여기에 속하는 거예요. 이제 어, 수메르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뭐, 어, 뭐 아카드, 아시리아, 뭐 페르시아, 뭐 이렇게 해가지고선 그 역사는 뭐 그런 역사가 있다는 거는 어, 이미 알고가 있, 알고 있었는데 그 유물은 많지가 않았어요. 그 유물들이 땅속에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땅속에서 유물이 발견되니까 거기에 그 써져 있는 글들을 보고 해석이 가능해진 거예요. 해석이 가능해지다 보니까 아, 성경에 쓰여져 있는 많은 것들이, 특히 창세기에 쓰여져 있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고대 수메르 역사, 아시리아, 뭐 아카드, 페르시아의 그 역사들에 써 나오는 신들의 모습을 갖다가 카피하고 paste하고 edit해서 그래가지고 이제 성경이 쓰여진 것이 드러났습니다. 자, 이제 이러한 것들이 이제 그 과거의 수메르 역사가, 저희가 학교 다닐 때는 수메르라는 말을 들어보지도 못했죠. 근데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 이미 수메르 문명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미국은 안 가르치고 있어요. 그런데 어, 수메르 문명, 수메르 문명과 에집트 문명의 이제 어? 뭐가 다른가? 어? 이런 것들을 이미 배우고, 아, 이 사람, 수메르 사람들은 현세, 현세 시대를 갖다가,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현세 시대들을 중요했고, 애굽 사람들은 어, 죽은 후에 내세를 강조했다. 이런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것을 배우고 있는 순간 조금만 얘기해 주면은, 아, 성경은 이 과거의 그 고대 어, 역사들에 나오는 것들을 갖다가 베낀 것이다. 그러므로 교회는, 교회는 자꾸 숫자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